오버롤 몇이라고? 109? 15 차이 난다고 오버롤이? 오늘은 실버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까꾸. 지금 브론즈 2거든요? 2승 1패로 브론즈 2인데 1300점까지 가야 되네. 와우 씨, 빡세긴 하네. 갈 수 있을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인지업 보여주고 파이어볼.
쭈빼기.
아, 번트 풀 수가 있구나 이 게임. 오버롤 106.3. 개똥 같네 진짜. 106.3.
타이거즈의 공격.
해봐 그래도 끝까지 해봐. 했으니까 끝까지 해봐. 끝까지 끝까지. 잘 맞은 것 같은데 아쉽다.
타자 우익수.
집중하자. 나를 믿고 응원해준 분들 있잖아. 끝까지 해봐. 자, 끝까지 보자.
타자 중견수 김원.
빨간 점 안 뜨면 치지 마세요. 빨간 점이 나와도 못 칩니다. 제발 안 타여라.
4번 타자 좌익수
4번이 쳐줘야 되는데 4번이 맨날 못 쳐주기 때문에 4번이 못 쳐주기 때문에 기대는 안 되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자. 아, 이건 알았는데 볼인걸. 오케이, 적응해내야 된다. 아, 너무 늦네 패스트볼에. 오! 슬로우 모션. 이 타구 어디까지! 탐장 넘어갑니다!
양평역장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좋았어.
높은 존은 직구 노리고 빠르게 치고 낮은 존은 변화구까지 생각하며 여유있게 치기.
야, back-to-back 가자. Back-to-back. Back-to-back 가자. Back-to-back.
아니.
아, 이거 뭐야. 낮은 공 타임이잖아. 낮은 공. 낮은 공 타임이잖아. 알아, 알아. 다 알아. 강철 매직 매직 매직. 그나마 내 투수가 제일 좋은 투수.
1번 타자 이루수.
강철 매직. 야, 그나마 제일 좋은 투수야. 할만해. 1번 투수. 1선발. 야, 이거 모른다 진짜. 이거 잘하면 이길 수 있겠다. 잘하면. 2점이라서 크다 이거. 2점이면.
3루수.
싱커 사기. 나이스! 역시 싱커 사기. 싱커는 언제나 사기죠?
타자
와, 10카야.
양준혁.
아, 선 너무 넘네 진짜. 3루 땅볼 나와라. 3루 땅볼.
아이씨. 와, 이게 홈으로 들어오네.
4번 지명 나혜영.
미쳤네 진짜. 야, 이게 홈으로 들어오네. 참나 어이가 없네 진짜. 설마 아니지? 다행이다. 어우, 다행이다. 그나마 다행. 슬라이더 나이스. 뺐고요.
5번 타자 1루수 이승엽.
국화 이승엽. 야, 승부해보자 씨. 어차피 산 넘어 산이야. 다 비슷해. 높은 커브. 오히려 high fastball 아니고 하이 커브네. 하이 패스트볼이 아니고. 아씨, 안 들어와? 일단 거르자 이승엽은. 안되겠다. 아, 국화네.
중견수 강동우.
진짜 산 넘어 산이란 말이 이런 말이네 진짜. 에이.
포수 민기.
5초의 행복이었네. 5초의 행복. 어차피 안 된 상대였어. 오버롤 몇이라고? 109. 15 차이 난다고 오버롤이?
수의 공격 투수 교체입니다.
15. 오버롤 15 차이 난다.
정현욱.
진짜 무력감을 느낀다. 162? 아, 너무하네 진짜. 162는? 와, 30이 떨어지네.
7번 타자
나이스! 쳤다! 쳤어!
유격수
이게 파울이네, 씨. 아, 너무 아깝다, 이거. 와, 159, 씨.
이루수
<laughs> 아, 상대가 안 되네, 진짜. 씨.
8
아, 너무 열받아, 씨. 한 이닝에 3점을 줬어. 플라이어라, 제발. 플라이어. 상대방들은 안타도 잘 나오네, 씨.
9번 타자 우익수.
나는 뜨면 플라이더만. 아, 안 돼. 커브 안 되는데? 아, 커브 안 되는데!
기아 타이거즈 투수 교체입니다.
바깥쪽 빠진 슬라이더 해야 된다, 이거. 빠져야 돼, 슬라이더. 빠져야 돼. 아이씨.
3루수 박성민.
아, 바깥쪽 빠진 슬라이드를 못 던지냐 왜. 빠지라고. 아예 빠지라고. 아, 이렇게 뺐어야지 아까도.
3번 타자
저걸 못 던져가지고 3점을 내주네. 아, 2점이었나? 2점이었구나. 자, 한번 봐보자. 한번 어떤 공 던질지. 태그업. 아, 그래, 어차피 줄 거 주자. 줄 거 줘. 6대2.
4자 지명타자
잡아라. 나이스! 와, 그나마 다행이다. 아, 넉점이다 근데. 아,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
<laughs> 넉점이네.
1번 타자 삼성 라이온즈 투수 교체입니다.
오승환 나오겠는데 이거? 아, 오승환 나오네. 너무 부럽다. 삼성은 이게 너무 부럽다. 진짜 벌떼야구. 어? 이걸 친다? 뭔 일이냐?
자, 우익수 홍규.
야, 이걸 쳤다? 와, 공이 휜다 이렇게. 에이씨.
자, 중견수
홈런을 쳐도 못 이겨. 어우. 아, 일부러 이렇게 던지는구나. 일부러 여기다가. 에헤. 오, 페어다! 나이스! 페어? 설마? 아, 기대하지 마, 기대하지 마.
4번 타자 좌익수 나
기대하지 마. 기대하면 안 돼, 이거. 하, 일단 한 점.
3루수
6점만 안 냈으면 충분히 할 만한 경기였네. 159. 우와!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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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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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와, 씨.
정성훈.
야, 홈런 한 방이면은.
삼성 라이온즈 투수 교체입니다.
야, 일단 오수 강판! 권호준! 강판했어, 강판했어. 아우, 씨. 좋아. 야, 낮은 공 안 좋아하더라고. 높은 공 좋아하던데. 그렇지, 높은 공 좋아하더라. 이제 안 속았으니까 낮은 공 던지겠지? 아이씨, 뭐야. 똑같이 안타를 6개 치고 홈런 하나 치고 게임은 져 있네. 페페페페. 아우, 페페페페. 야, 오, 퍼펙트! 퍼펙트!
걸렸다! 아, 연승! 호적수! 좋아, 호적수야, 호적수. 아, 뭐야, 기아일래? 야, 이거 우리 시청자네, 이거, 이씨. 야, 저격하고 있어, 이거!
기아 타이거즈.
랭크하고 있는데.